이 브리핑은 김일 대표님이 <clears throat> 일본에서 6개월 더 되게 이걸 시작했어요. 처음에 이제 트레이닝이 안 돼서 시작했는데, 그래서 저희도 이거를, 그러니까 중국에는 교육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못하고 있는 과정에 저번에 한참 올라갔을 때 중국에서도 좀 이렇게 손해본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하나는 각자의 레버리지를 좀 많이 쓰고 방향이 잘못돼서, 그래서 그냥 저는 아침 브리핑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말이 좀 어렵다 보니까 그냥 제가 저 아는 그 지식으로만 거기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저는 중요시 여기는 거는 이제 저는 오프로님의 이 브리핑은 타점을 줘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초보들한테는 저는 노트에다 정리하라고 해요. 매일같이 장부처럼 오늘의 얼마, 가격이 어떻게 된 것 이렇게 매일 적어서.
어제 저녁에 60달러.
너무 많이 갔네. 이거 어떻게 됐지?
가려놨어요.
이거 어떻게 내려? 여기 좀 봐주실래요?
중
좀 봐주실래요?
그거 확대 안 돼요. 눈은 크게 떠야 돼요.
마우스 없으면
아, 마우스 갖다 드릴까?
아니, 화살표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어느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올라가요? 내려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요. 위에서부터. 어느 거.
따고 어저께 하라고 보내줬더니 해가지고 60달러 벌었다.
손으로 해야 돼요.
몰랐어요.
80달러, 8만 원 정도 벌었다.
저는 아침 브리핑 때 이 가격을 꼭 지지저항선의 가격을 보라고 해요. 항상 오프로님의 강의 중, 이제 브리핑 중에는 고점을 알려줘요. 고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번 날에 마지막 <clears throat> 최초의 저항을 알려줬어요. 조정이 나오면 89,800원. 이런 선을 우리 프리미엄 차트, 트레이딩 뷰에 이 선을 그으라고 해요. 연습 삼아서 트레이딩 뷰 89,800.
얼마요? 얼마요? 89,800.
네. 돌파하면은 97,700, 97,961.
예. 그리고 이제 아침에 항상 과거의 당분간 95,700에서 9만 달러 사이에 횡보 예상한다는 말씀 드렸죠.
김치는 한 장 많이 써서 두 장.
이 과거를 항상 쓰기 때문에 저는 매일같이 장부처럼 적으라고 해요. 과거 하면은 며칠 전에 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이 주는 가격을 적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고점과 저점이 나오는 거예요. 며칠 전에는 얘가 횡보해서 9만 달러까지 내려온다 했는데 현재 또 나오는 거예요. 현재에서 96,300 근처에 있네요. 그리고 미래를 알려줘요. 97,962. 그러면 트레이딩 뷰에 저렇게 끄는 거예요. 손을 89,800 최저. 우리 프리미엄 차트에서도 선을 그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같이 5번 기능을 누르면 이 가격이 5번 기능과 같은 선에 있을 때도 있어요. 없을 때도 있지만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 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최저가 우리가 buy에서 진입하잖아요. 그러면 89,800에 한 선을 더 이제 진입하는 거예요. buy선에 이 가격을 안 줘도. 네, 이렇게 하면은 오늘 buy 볼 수 있을까요? 지금 buy 볼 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여기 buy선이 나왔어요. Buy에서 여기 buy 3까지 나왔는데 3하고 4가 가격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그 중간에 89,800 선을 긋는 거예요. 89,800. 한 이 정도. 이렇게 선을 끊어놓고 보시면 돼요. 얘가 빠지면 감사합니다. 잘 안 돼요.
아직 머리 나왔지? 응?
잘 안 돼요. 여기를 끄고 89,800. 네. 89,800.
저번 주에는 400달러 나왔대.
비슷하게 이 정도 이렇게 선을 끄고 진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buy에서 진입하잖아요. buy에 진입하면 1차, 2차, 3차 이렇게 걸어놔요. 근데 <clears throat> 항상 올라가는 장에 얘가 언제 빠져요? 신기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얘는 꼬리 치고 데려갈 때가 너무 많아요. 그때 수익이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래요. 차트를 믿으세요. 지지선을 그었으면은 이 지지선에 꼭 올 거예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지지선 자리를 꼭 확인하면 돼요. 이 자리 변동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는 매매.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얘가 저는 이렇게 봐요. 얘가 이 고점을 뚫지 못했다. 그러면 조금 더 내려왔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요. 고점이라는 거 있어요. 얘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 고점을 뚫지 못했어요. 그러면 얘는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buy 자리는 지지선이기 때문에 꼭 이 자리가 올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오프로님이 주는 매번마다의 그 지지 자리는 꼭 와요. 꼬리 잡기. 그래서 저희 팀원 중에 한 분은 지금 준비 다 해놨어요. <laughs> 며칠 전부터 준 꼬리 잡기를 어제도 통화했는데 난 준비 다 됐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오기만을. 거미줄 채놨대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예요? 시드가 중요하죠. 그 언니는 시드가 있기 때문에 매일 줄 쳐놔. 근데 수익이 제일 좋아요. 확률이 좋아. 기다리니까 중간에 안 들어가요. 물릴 때가 적어요. 물리는 거는 그 언니가 뭘 했기 때문에? 숏을 했기 때문에. 어제도 <clears throat> 리플을 먹었는데 숏을 먹었대요. 그래서 그래요. 근데 언니 조심하세요. 얘기했더니 알았어. 나 이제 숏 안 할 거야. 밑에서 기다리니까 안 오니까 숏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항상 그 언니는 저번에도 도지로 이제 물렸어요. 숏으로. 나는 여기까지만 먹으려고 숏을. 항상 우리도 저도 이럴 때가 있어요. 많이 안 먹어. 나는 딱 고야선까지만 먹을 거야. 근데 고야선까지 안 오고 얘가 올라갈 때가 있어요. 지금 상승장이니까. 그리고 오프로님이 이제 말씀 중에 브리핑 중에 숏보다 롱 쪽으로 힘쓰라고 하죠. 그러면은 얘가 또 그만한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만났던 그 고수님도 자기는 숏보다 롱장을 많이 한대요. 숏이 좀 힘들대요. 내려가는 거 알지만은 그래도 조금 힘들대요. 그렇다는 거는 숏은 떨어질 때 사정없이 떨어지는 거 우리가 다 받아먹을 때도 있지만은 그래도 얘가 또 언제 반등할지 모르니까 밑에서 기다리는 가 더 낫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저는 매일같이 아침에 1시간 동안 중국 쪽하고는 이렇게 대화식으로 하면서 줄을 끄라고 해요. 줄을 꺼서 우리가 같이 진입하자. 그래서 이더리움도 보면 이더리움도 여기에 우리 가격을 줬어요. 이더리움 아침에 저는 이 브리핑이 너무 좋다고요. 우리가 다른 초보들은 다른 종목 찾을 필요가 없어요. 아침 브리핑 종목 4개 주죠. 구프로님은 솔라나하고 이더리움 클래식 같이 줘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구프로님한테 감사하다고 문자를 보내요. 솔라나 또 이렇게 알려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초보들한테는 종목 찾는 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저희 팀에게도 우리가 4개 가지고 거래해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왜 가격을 다 주기 때문에 찾는다 고민하시지 말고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래도 이더리움도 보면은 지금 L에 L2라는 신호를 줬대요. 고야 라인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좀 올라가겠죠. 가격을 줬네요. 3,375달러 놀면서 3,534에서 3,665달러 돌파하는 것을 되고지 못하면 더 아래 지지선을 줬어요. 3,210에서 3,069 이 선이 나왔으면 얘가 우리의 최소의 지지 라인이에요. 그러면 얘는 우리의 이제 진입가죠. 여기가 진입가예요. 그래서 요거를 또 적어놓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 33,660달러 위에서 마감되어 준다면 41,000까지 올라간대요. 볼까요? 차트 어디서 봐야 되죠? 여기나?
사자.
사자? 호랑이 아니에요.
호랑이.
<laughs> 여기 이더리움. 아, 이더리움 엄청 올라왔네요. 저번 날 그 고수님이 이더리움만 하더라고요. 저희 조카가 꼬리 잡기 했는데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조카는 이더리움 하나만 해요. 지금 몇 개월째. 예, 이더리움 하나만. 근데 이더리움이 한창 동안은 횡보했죠. 근데 그 저번 날 만난 그 고수님도 이더리움만 하더라고요. 이더리움 올라간 됐는데 엄청 벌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며칠 전에 여기 했거든요. 여기에서 횡보할 때 살짝 살짝 먹고 하다가 <clears throat> 엄청 올랐네요. 그러면 얘는 돌파하면은 41,000까지 올라간대요. 그러면 우리는 희망을 주는 거예요. 얘는 올라가면 여기까지 주네. 선을 꺼요. 빠지면 한 이 정도죠. 그러면 1차, 2차, 3차 걸어놓고 기다려요. 얘가 와요. 안 오면 다시 이 buy 자리를 확인하고 다시 따라가. 따라가는데 중요한 거는 오프로님이 준 가격이 올 때가 확률이 높다. 그거 기다리시면 돼요. 그 꼬리, 그 오프로님 오늘도 이제 리플 보면은 <clears throat> 저는 이더리움을 안 하는데 꼬리 잡기 리플을 많이 봐요. 어디서 오는 거죠?
뭐 찾아요?
아니요. 브리핑. 가격을 여기 봐. 리플 가격 볼게요. 리플 여기 가격을 줬어요. 1.5달러에서 2달러. 얘도 시그널이 고야선 위에요. 그러면 상승할 것 같죠? 그러면 1.5에서 2달러에 고인물을 빼느라고 횡보 중에 있습니다. 여기 아래 이 가격을 줬어요. 저는 중간에 많이 안 봐요. 그러면 저는 <clears throat> 그냥 다시 올라가면 3달러까지 올라간대요. 그러면 꼬리 잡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꼬리 잡기 지금 변동이 됐네요. 위에 가격이 올라왔어요. 꼬리 잡기가 0.04 얼마였던 건데 지금이 1.248, 1.23, 0.99 얘가 올라와요. 변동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매일같이 체크해서 자리를 buy선을 올려야 돼요. 한 번 준다 해서 기다리지 마. 기다리는 그거는 자리가 올라가면 얘도 변동하기 때문에 제가 그 한 분이 좀 배우는 거 어렵다고 해서 이제 문의가 와서 저보고 좀 알려달라고 해서 저는 buy선을 알려줬어요. 근데 이 분은 한 번 걸어놓으면 며칠 동안 그건 가만두는 거야. 매일 문자 와서 안 걸렸어요. 안 걸렸어요. 그래서 buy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얘도 움직여요. 죽어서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했더니 그날에는 자리를 옮기고 이튿날 문자 왔어요. 제대로 수익 났네요. 우리가 사실 한 번 제대로 나면 돼요. 매일같이 1% 1% 눈 아프게 핸드폰을 쳐다보는 것보다 제대로 먹는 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죠? 느긋하게. 그러면 저는 또 이 선을 그어요. 1.28. 얘가 가격이 지금 봐서는 너무 <clears throat> 많이 차이 난 것 같지만 꼬리 치면서 데려가더라고요. 꼬리 치면서. 이때는 너무 달콤하죠. 그러면 차트에다가 1.128, 148, 148에다 선을 끄는 거예요. 148. 그래서 1, 2, 4, 8, 이 정도. 이렇게 선을 끄고 한번 확인해 보면 얘가 아래 다 있어요. 근데 프로님이 준 최저 꼬리 잡기 가격은 여기에요. 그죠? 바이 자리도 있고 이 중간에 또 하나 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선을 끄고 같이 진입해 놓는 거예요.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이 변동이 또 바뀌어졌다. 따라서 또 변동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저번에 비트가 올라갈 때 최저가를 0.5까지 준 적 있어요. 55,000 그리고 57,300인가 이제 수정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58,900을 줬어요. 근데 제가 그 수정을 안 했어요. 58,900 찍고 올라갔잖아요. 어디 거의 9만까지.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나는 기다 오겠지 했는데, 그래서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되는 거 58,900. 잊어지지도 않아. 못 벌어서. <laughs> 그 놔뒀으면은 현물 거기 걸었는데. 그래서 그냥 저가에 저가에보다 꼭 이거 브리핑을 매일같이 확인해요. 확인해서 이 꼬리 잡기만 해도 돼요. 제가 58,900에서 96,000까지, 99,000까지 현물을 놔줬으면은 대박 벌었죠. 근데 우리는 그거를 안 믿었잖아요. 근데 저는 좀 게을러서 확인을 안 했는데, 우리가 이 브리핑 정말 소중히 여기고, 그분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clears throat> 오프로님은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시간을 걸려서 이렇게 숫자를 준다고 하는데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저는 우리 팀원들에게 이거를 정독 5번 해라 그래요. 말소리 나오게, 말소리 소리 나오게 정독. 읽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속으로 그냥 눈으로 보는 거 아니고. 그래서 연길에 갔을 때 그 처음 가입하신 분 이튿날 3일째 제가 우리 다른 거 안 하고 브리핑을 먼저 봅시다 해서 했어요. 그리고 숙제 5번 읽기. 근데 아침에 교육을 갔는데 앉아서 읽는 거예요. 그 두 분 같이. 근데 그분이 수익이 제일 좋아요. 그렇게 하니까 수익 제일 좋아. 그러니까 많이 이 정독 5번은 오프로님께서 얘기한 거예요. 정독 5번 하세요. 하시는 분 계실까요? 안 계시죠? 저는 2번은 읽어요. 왜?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 이 정독 5번이 너무 중요해요. 매일같이 주는 브리핑, 그 구상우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가격을 줬지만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오면은, 그쵸? 안 오면 말고 또 잡으면 되고. 근데 제가 스마트 차트 해봤더니 스마트 차트는 그냥 들어가면 돼요. 어제 저녁에 하나 들어가서 5% 수익 나고, 오늘 아침에 또 하나 들어갔어요. 그냥 제가 4%에 정리했나? 어떻게 잘못 눌러서 없어졌어요. 4%. 그냥 이제 우리가 들어가는 타점만 잡으면 돼요. 너무 쉬워요. 아침에 1시간마다 주잖아요. 우리가 <clears throat> 저는 이 스마트 차트 그냥 내 도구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장사하는 도구, 돈 버는 도구. 장사는 다른 사람들 홍보하는 거고 돈 버는 거는 나한테 쓰는 거. 금방 수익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저희 언니한테 가서 언니가 가게 하는데 핸드폰을 바꿔서 없었어요. 그래서 어제 다 깔아줘서 언니 이젠 돈 줘봐. 식당 문 닫아도 될 것 같아. 언니는 지금 아, 이 식당 어디가 팔까? 이 돈 가지고 코인을 샀으면 내가 엄청 벌었는데 한 달에 매출이 1억 5천이에요. 근데도 남지가 않아. 인건비가 너무 비싸니까. 식당 직원이 많다 보니까 그거 형부랑 둘이 너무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이 차트를 지금 쓰면서 그래서 어제는 언니 스마트 차트를 조금 더 활용하면 그냥 돈 줄 수 있어. 너무 쉬우니까. 그죠? 매일같이 주잖아요. 그래서 어제 테스트 해봤어요. 그래서 어제 은희 대표님이 <clears throat> 이제 스마트 차트 중국에는 이제 활용되니까 이제 이거를 한번 좀 더 테스트해서 정확하게 어느 타점 들어가면 제일 적합할지. 그래서 여기서 잠깐 브리핑은 저는 매일 그렇게 해요. 꼬리 잡기를 그냥 해요. 도지도 그렇게 해놓고 코인 4개 종목 모두 다 선을 이렇게 꺼놓고 여기에 이런 자리에다가 잡으라고 해요. 우리 계양팀 우리 <clears throat> 사장님도 오셨는데 현물로 이렇게 꼭 하라고 해요. 그리고 매일 수정하라고 해요. 근데 너무 잘하시고 계죠. 기다리는 매매. 저는 처음부터 그렇게 알려줘요. 왜 이분은 종이장, 백지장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우리는 기다리는 매매를 하자. 중간에 들어가는 것보다 아래에서 기다리자. 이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안심적인 그 거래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피땀 같은 돈이잖아요. 이러면 너무 아까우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 스마트 차트는 좀 전에 어느 타점에 들어갔으면 하는데 저는 스마트 차트를 이렇게 들어가요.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차트 이렇게 교차가 이렇게 생겼을 때 이럴 때 이제 문자가 와요. 교차가 생겼다고. 그러면 저는 <clears throat> 고야선 근처에다 그냥 걸어놔요. 모든 거 다 고야선 근처에다 걸어요. 얘가 위에 있지만은 그래도 고야선 근처.
이렇게 걸어요. 이 고야선이 우리 프리미엄 차트하고 계산법이 조금 다르다고 하대요. 그러면 얘가 더, 저는 얘가 정확도가 더 좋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그냥 어제도 고야선, 예, 어제 4개, 어제 4개 걸어봤는데 다 고야선자 걸어놓는데 다 수익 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말하는 거 100%는 아니에요. 진입하는 방법은 다 다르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그냥 지금 금방 시작이잖아요. 테스트 할 때 그냥 10달러, 20달러. 그래서 어제도 우리 언니가 왔는데 언니 보고 시작해보라 했어요. 그냥 교차가 나오면 무조건 다 들어가 보세요. 10달러 가지고. 어디서? 고야선 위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하다 나면은 내가 이 느낌이 와요. 이쯤에서 하면은 가격이 여기가 잘 되네. 얘는 여기 왔다 맞고 올라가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제일 쉬운 방법으로 이 좋은 프로, 이 <clears throat> 차트 가지고 쉽게 벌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면은 그냥 알람이 떴다, 교차 났다, 이 알람이 오잖아요. 타점을 잡는 방법만 배우시면 돼요, 이제는. 그러면 이 방법은 저는 고야선 위에서 해요. 왜? 여기는 지금 횡보 여기 아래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잖아. 고야선 근처. 근데 이런 데서도 보여. 고야선 근처에 하면 얘들이 와요. 그죠? 여기서도 금방 떴을 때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과거는 말하기 쉽지만은 그래도 현실 때는 내가 여기서 바로바로 어떻게 할지 몰라. 시장가 여기 교차가 났으니까 시장가로 들어갔는데 얘가 빠지네. 그런 것보다 고야선에서 기다리세요. 왜? 지지해주기 때문에. 근데 얘가 여기서 좀 더 빠진다. 그냥 손절하고 나오세요. 방향이 바뀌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는 거래할 때 이 고점을 좀 봐요. 이 점을 이거 올라갈 때 이 고점이 앞에 고점을 뚫었다. 얘는 더 올라가요. 못 뚫었다. 내려가요. 이 고점을 조금 확인하시고 요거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내가 얘를 먹을 때 어디서 익절할까? 물론 이제 얘가 나오면 교차가 나오면 우리가 정리하겠죠. 근데 저는 꼬리가 생기면 긴 꼬리가 생기면 정리하라고 해요. 차트 보고 있을 때 얘가 우리의 금액이 뛰고 올라간다. 초 단위로 올라갈 때 쭉 생기면 얘가 느낌이 올 거예요. 쭉 꼬리가 생겼다. 살짝 아래로 빠진다. 정리하고 나오세요. 이 수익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잡으면 되지. 한 시간마다 5개, 6개 주는데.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스마트 차트 있는 분들은 오늘부터 테스트 해보세요. 그냥 돈으로 바로 이제 찔르지 말고 모든 거. 오늘 아침에도 열 몇 개 오는 것 같아요.
거기서 그 중에 하나를 걸어서 지금 수익 났는데, 그러면 여기 이 자리에 고야선에다 모두 걸어보세요. 10달러씩 많이 걸지 말고 모든 거를 걸어봐서 얘가 여기서 방향이 바뀌어졌다 정리하고 나오고 위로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또 한번 찾아보시고, 꼭 우리가 테스트가 필요해요. 제가 말한다 해서 100%는 아니에요. 근데 저는 했어요. 저는 뭐 운이 좋았든 어쨌든. 그리고 저는 이거 좀 그래도 경험이 있어서 나는 어느 정도 먹고 얘가 얘는 여기까지 못 올라가고 빠질 수 있겠네, 이런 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는 중요한 거는 강의를 들었으면은 이 방법을 테스트로 들어가세요. 연습 좀 과정이 필요해요. 데모 있죠. OKX 데모 있으니까 거기에 뭐 내 돈도 아닌데 한 10개 걸어보세요. 모든 그 주는 알람을 걸어보셔서 내가 들어가는 타점이 맞는지 이거를 확인하고 했으면 해요. 네, 이만할게요. 감사합니다.